나는 18년차 헤어디자이너야. 내 이야기 잠깐 들려줄게. 고등학생 때 매일 입시미술학원에서 지루한 하루를 보내다가 미용학원을 다니는 친구를 따라가 봤어. 그냥 구경만 하려던 건데 가발에 물을 한번 말아보라는 거야. 해봤더니 선생님이 나보고 너 천재다 하시더라고. 그 순간 가슴이 두근, 이게 내 길인가 싶었지. 부모님 반대에도 불구하고 미용을 배우기 시작했어. 처음엔 기술적으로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배우면 배울수록 성취감이 생기고 너무 재밌더라고. 대학에서도 공부하고 미용실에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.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이 일이 너무 재미있어서 절대 포기할 수 없었어. 처음 손님을 예쁘게 해드리고 거울을 보면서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는데 가슴이 벅차오르더라. 그 희열과 만족감이 아직도 날 열정적으로 만들어. 20대 내내 미용 기술을 갈고 닦으면서 손님이 많이 찾는 헤어디자이너가 되기 위해 정말 열심히 달려왔어. 지금도 계속 발전하면서 더 많은 고객들을 만나려고 노력 중이야. 지금까지 함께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